이 제임스가 그래도 시야도 십육일걸? 그 시야 십육에 패스 십오. 와, 와우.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성장. 와. 재난 이야기. 지긋지긋한 레스터 또 승리. 자, 오케이. 결승 가자. 자, 준결승전 승리, 결승 진출. 그 결승은 아마 맨시티일 거야. 자, 레스터 화이팅! 레스터, 레스터, 레스터. 아, 역시 맨시티. 자, 맨시티랑 결승. 자, 자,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갑시다. 이런 거는 그냥 확실히 그냥 찢어줘야 돼, 얘들아. 좋아. 야, 스키프야. 아니, 수비도 못할 수가 없는 능력치인데. 됐어. 얼렁뚱땅 잘하고 있어. 에헤이. 해트트릭인가? <laughs> 야. 어, 야, 이거 잭이 도움이 아니야? 잭, 자, 줘. 잭도 계속 뛰어. 다음 경기 안 나와. 잭? 이 정도는 두들겨 패고 올라가야지. 자, 사 라운드 승리. 자, 우리 흥 해트트릭. 일단 십칠 라운드 번리 원정 가자. 우리가 우세야. 우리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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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헷. 좋아. 야, 제임스도 진짜, 야, 잘 샀다. 지금 우리 중미 완전 주전 바뀌었는데, 어, 좋아, 좋아. 우리 제임스가 그래도 시야도 십육일걸? 그 시야 십육에 패스 십오. 와. 와우. 보가, 보가, 오케이! 피케이다, 이건. 못 낼 거 아니지, 케이나? 할 수 있지?
우리 흥? 아, 이거 중미 바꾼 게 진짜. 자, 그러면은 지금 제임스 올라오고 여기에 은돔. 자, 우리 프랑스 중미 두 명. 흐름을 좀 바꿔주고 와. 흔들고 와 가서. 아, 뭔데? 아, 맨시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laughs> 갑자기 기세 확, 확 기울었는데? 어, 일단은 이겼어. 지금 이 등이고 삼 등이거든? 근데 이 등 끌어내렸고. 자, 맨시티가 우리보다 한 경기가 적어. 이거 내가 끄집어 내려야 돼, 이거. 자, 십팔 라운드. 십팔 라운드인데 우리 저번에 맨시티한테 몇 대 몇으로 졌더라? 개 털렸거든? 전반기에? 하, 전반기엔 개 털렸지만 후반기엔 다르다는 걸 보여주자. 좋았어! 멘데스, 해리케인? 해리케인이 재계약한 힘을 여기서 빵! 좋아. 해리케인 주고 몰랐어. 잘해. 삼억이야. 우리 홀란드랑 동, 동급이야. 빵! 오케이. 알유엠 매치 엔진이 돌아갔다. 아, 중미가, 야, 이게 지금 든든해. 지금 우리 중미 둘이. 보가야? 좋아, 보가야! 뛰어! 아, 까비. 하지만 우리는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가 있어. 별거 없네. <laughs> 누누? 까마빈가? 보가? 보가? 흥! 아, 좋아. 근데 이제, 이제 케인은 슬 들어와야 될 것 같거든? 와, 자, 케인은 들어오자. 케인은 관리 잘해줘야 돼. 요 공격까지 보고 교체. 오케이. 자, 홀란드도 나오고 제임스도 나와. 완전 대승. 진짜 미쳐 날뛰었어. 야, 우리 전반기에 복수한 거야. 완벽해. 거절. 절대 안 팔아. 자, 케인. 자, 가서 보여줘. 너의 근본으로는. 그래. 스칼렛 아직 계약기간 많이 남았어. 우리 지금 성적 엄청 좋아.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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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 이기고 지금 에프에이컵 오 라운드 진출, 그리고 리그컵 자, 팔 강 첼시, 사 강 맨유 이기고 맨시티 결승 만나고 있고, 챔스 십육 강도 마르세유 나쁘지 않아 아직까지.
아, 갖고는 싶다. 우리 브루노. 이달의 선수, 이달의 유망주, 이달의 감독. 아, 드디어 레비까지 와서 날 칭찬해주는구나. 딱 월드컵 끝나고 와서 애들이 각성해서 왔어. 아, 잭 그릴리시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십구 라운드 우리 홈 삼 등 대 팔 등. 야, 브렌트포드도, 브렌트포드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어. 지금 강등에서 올라와서 라야와 함께. 어. 하지만 우리가 이길 거야. 자, 왔어 우리. 누누, 케인, 제임스, 카마빙가, 누누, 홀란드. 자, 끊어. 오케이. 자, 누누, 토레스, 누누, 토레스, 키퍼, 스톤스. 자, 마커스. 아, 마커스 인싸 포를 줄까? 윙크스, 해리케인, 마커스. 자, 마커스, 마커스. 오케이. 아! 이걸 막았어? 제법인데? 아이, 카마빙가가 카드를 너무 카드 캡터인데? 야, 지금 우리는 깡패 그 자체야. 오케이. 이게 우리 하나에 부족했던 퍼즐이 세트피스였어. 아, 잭이 조금 마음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러지? 오케이. 야, 무실점 보너스까지 어떻게든 받아가려고 이것들이 아주 그냥 열심히들 뛰는구만. 걷어내고. 자, 무코코 뛰어봐. 네 능력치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잘해야 돼. 아, 이게 못할 수가 없는 능력치인데. 아, 아, 너무, 너무, 너무 뺐나? 가자. 이십 라운드 주전을 조금 빼고 교체를 해서 조금 찝찝은 하지만 괜찮아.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격려해주고. 자, 호이비에르. 우리 지금 물은 올랐거든? 다 물은 올랐다니까 우리. 자, 토레스 빌드업. 커키니 빌드업 좋고. 커키니, 야, 커키니 시야도 좋아. 왔어, 호이비에르. 아, 우리 세트피스가 강해지면서 팀 자체가 너무 강해졌다. 잭. 아우, 좋아. 또가 커키니? 오, 아이고. 좋아, 마커스 잘 주웠어. 자, 에밍크스. 주고, 주고, 주고. 오복성 패스. 마커스, 마커스. 아, 호이비에를 잡고 안 나갔어 아직. 야, 아이고. 쟤네 슈팅 한 번밖에 못했어. 어? 아이, 잭이 응, 좋아. 좀 얼렁뚱땅 들어가긴 했지만 좋아. 어떻게 들어간 거야? 오, 스루, 스루 패스를 받으셨구만. 채, 찬스를 제대로 잡는 법이지. 우리는 오늘 무자비했어. Good. 와, 이렇게 이기는데 삼 등이야? 와, 진짜 씨. 저 위에 있는 놈들은 그냥 비킬 생각이 없어요. 근데 해줘야 돼, 이거까지? 야, 얼마 원해, 그래. 드러나 보자. 얼마 원해? 아, 이거 너무, 너무 많은데? 한 일억 삼천쯤이면 내가 해줄게. 아, 야, 근데 너 지금 이십칠 년까지지? 일 년 늘리는 건 좀 아니야. 팀을 위한 이, 이득이지. 그래. 어딜 지금. 그래, 이번 시즌 끝나고 성과 잘 내고 그러고 하자. 아니면 내가 이 팀 공중분해시키고 갈 거야. <laughs> 알아서 사. 오케이. 일단 우리 거의, 거의 계속 베스트 라인업으로 가고 한둘씩만 조금씩 바꿔 나가서 가자. 자, 에이브이 원정, 아, 에이브이 홈. 자, 갑시다. 지금 몇, 자, 할 수 있어, 얘들아. 군기팡팡 한번 해주고. 어? 피케이? 아씨. 피케이 같은데, 이건? 막, 막아. 빌어. 막아. 다 기도해. 막기를. 오케이. 불만족스러워. 해리케인 말고 좀 흔들어보자. 좀 빠른 템포로. 아이, 이걸 비겨?
삼천억. 야, 털어가. 삼천억이면 삼천억이면 내줄게. 팔아야지 어떻게. 삼천억이면 팔아야지. 이삭, 이삭 사면 돼. 괜찮아. 자, 셰필드 십삼 등과 삼 등 원정이야 대신. 근데 이십이 라운드 가자. 나이스! 자, 홀란드. 잭 홀란드. 홀란드가 못하면 우리가 못해. 이렇게 잘하는 애가 있는데, 아, 이기니까 좀, 아, 이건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올려. 어? 왜 없어, 루즈볼. 나이스 오리에. 자, 어, 페럿 안 돼. 어디서, 어디서 감히 이놈이. 어? 호이베르였지. 아, 새끼 이거. 한 골 더, 한 골 더. 커키니, 잭, 아씨. 파우토레스, 자, 커키니 주고. 그래. 좋아, 마커스. 마, 오케이. 우리 뭐, 딱 봐도 해리케인. 어, 왜, 왜 홀란드가 차지? 아, 해리케인 안 나왔구나, 우리. 홀란드 안 퍼지게 중간중간에 좀 바, 잘 바꿔주자. 한까지 홀란드가 버티느냐, 못, 버, 못 버티느냐의 싸움이거든, 이번 시즌. 하면 조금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마커스, 잭, 잭. 카. 마커스. 오우. 디펜스. 자, 집중, 포커스. 뽀가, 뽀가. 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수비 좋았다. 이 스칼렛 뛰었으면 니들 못 잡았어. 우리 스칼렛 십육, 십육 찍었어. 지금 매섭게 더 크고 있는 중. 오케이. 잘했어. 일단 뭐 골도 안 먹혔잖아, 결과적으로. 아, 그냥 키워. 와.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성장. 커키니 거기다가 지난 경기도, 아, 지난 경기 못 넣었구나. 지금처럼 발만 좀 더 빼면 끝난다. 끝장난다. 지금 너 아직 열여덟 살이다, 너도. 아, 진짜 이 친구도 미쳤네, 진짜. 저메인 대포요. 와, 홀란드 스물다섯 골. 또 돈 받아갔어. 자, 우리 조제 무리뉴는 어디가 있을까?
주제무리 스페인 감독이야? 와. 와. 자, 리그 이십삼 라운드 뉴캐슬 원정 지금 십구 등 강등팀이야. 여기서 확실히 강등으로 보내버리자고. 확실하게 보내버려. 자, 나이스 커트. 야, 카마빙가가 진짜 수비력이 좋네. 우리 흥 왔어요? 아, 아, 얘들도 얘들이 좌우 측면이 너무 좋아. 오우, 나이스 디펜스. 누누, 해리케인, 제임스. 와! 야, 이거는 매치 엔진 돌아간 것 같다. 제임스. 오케이. 야. 무코코 유슈파 무코코. 예, 무코코, 무코코. 자, 제임스, 제임스, 홀란드, 제임스. 강등권 확실하게 보내버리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지만 더 분발해. 누누가 일단 강철 체력이야. 눕질 않아. 무코코야, 이건 좀 그래. 아, 저 이씨. 자, 케이나. 자, 홀란드. 자, 오, 친구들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오케이. 아, 좋았는데. 까비 까비. 누누, 누누. 아, 아. 어? 야, 진짜 하나 가자. 하나만 가자. 하. <coughs> 아. 아, 또 맨시티가 날 제꼈네. 아, 괴물 같은 것들 진짜. 사인 원정 갑시다. 우리 라이프 아이씨 좀 쉬게 해주십시다. 오케이.
오케이. 누가 차나 이거? 무코코가 찼으면 좋겠는데 스칼렛이나? 이건 확실해. 와사발이 제대로 걸었어 애들이. 아. <clears throat> 야! 어? 무코코는 뛰어봐. 아. 자, 뛰어! 뛰어! 아. 아, 무코코, 이씨. 와! 자, 좋았어. 스칼렛! 아! 아, 씨. 정신 차려, 이 아. 아. 야신 들렸네, 씨. 자, 휘베르. 자, 침착하게 줘, 침착하게 줘. 아. <laughs> 와, 눈깔 뒤집어지네, 진짜. 자, 끝!